우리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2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22장 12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멀리 떨어져 계시더라도 함께 눈빛을 맞추시면서요. 복을 받은 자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복을 받은 자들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성경에서 이 밝히는 이 성도된 우리의 영광과 지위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이 하나만을 가지고도 목이 메는 감격과 찬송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증언하는 이 삶과는 다른 모습으로 사는 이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온갖 귀한 축복의 선물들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단지 한 가지 결핍만 있어도 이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처럼 힘겨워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의 결핍도 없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많은 경우에 우리는 결핍과 부족으로 가득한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시급히 다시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된 것만으로 감격할 수 있는 그런 삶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 안에서 성도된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자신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가는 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의 느낌은 언제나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실체적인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거짓되고 왜곡된 느낌을 따라 나아가게 만듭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하는 마음에서 생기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절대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우리는 끝없이 요동치는 우리의 거짓된 감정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때 세상과 사탄의 어떤 거짓된 속삭임 앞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곤고한 환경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본 성도의 이 정체성을 밝히는 말씀입니다. 발락 왕의 청탁을 받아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발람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이스라엘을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넘어뜨리려는 대적자의 이 도전 무시무시합니다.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시점과 이런 장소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적자들은 우리를 해할 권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그저 으르렁 거릴 뿐입니다. 사단의 세력이 아무리 기승을 부리고 또 악한 계획을 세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그 계획을 무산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창조하시고 또 원래 가지고 계신 우리를 향한 계획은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복에 복을 더하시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 사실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을 다르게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표현합니다. 표현의 차이는 있지만 의미는 동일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복덩어리들입니다. 그분 안에서 복을 받고 그 복을 나누는 사람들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선언되는 시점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선언이 이 광야길에 서 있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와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자격과 자질은 이스라엘에게 없어 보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한없이 초라합니다. 몇 주 안에 입성할 수 있는 가나안을 지금 40년 동안 걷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40년은 원망과 불순종의 걸음이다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언약 백성답지 못합니다. 광야의 여정 가운데서 이스라엘이 과연 반듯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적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지금 40년의 막바지에 이르게 된 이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에서도 아직도 불순물과 찌꺼기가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복의 선언은 바로 그 시점에서 울려 퍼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의 상태와 상관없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진노받아 마땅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야 하는 존재들에게 오늘 복을 선언하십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그들의 상태와 모습을 따라서가 아니라 그들을 향하신 자신의 사랑과 긍휼을 따라서 지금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 있는 생애가 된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분에게서 기인합니다. 우리의 상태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사랑하실 만한 그 어떤 의로움도 또 진실함도 거룩함도 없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짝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뼈저리게 공감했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존 오트버그라는 분이 이 누더기 하나님이라는 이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이 자신의 여동생이 소장한 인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동생이 어린 시절 인형 하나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인형은 시간이 지나면서 형편없는 누더기가 되었지만 여동생의 가장 귀한 소장품으로 지금까지 귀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트버그는 그 인형의 가치는 인형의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다 말합니다. 인형의 상태는 시간이 오래되었으므로 형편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형을 귀하게 여기는 이 주인의 사랑이 그 인형을 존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누더기 인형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의 상태는 한없이 초라합니다. 우리는 쓰레기통에 폐기 처분되어 마땅한 그런 인생일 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누더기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가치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으시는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존귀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은 누더기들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래서 언제나 복덩어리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우리를 가치 있다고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반드시 두 가지를 실천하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한 자로서 두 가지를 반드시 적용하며 살아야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관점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현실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건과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현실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 우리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취급해버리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대적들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 성도의 정체성을 확실히 붙잡고 승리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담대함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자꾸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제약됨을 주목해 보기 때문입니다. 대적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맞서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자꾸 뒷걸음질하게 됩니다. 물론 가장 좋은 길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고 해서 우리는 못하다고 해도 담대해야 하고 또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태나 조건과 상관없이 우리를 복의 사람이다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마이너스 지점으로 곤두박질 칠 때 우리를 구원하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자녀됨의 권세로 담대히 나가야 합니다. 자녀가 항상 반듯해야만 부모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된 것으로 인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대적 앞에 설 때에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편이 되어 주십니다. 아들 녀석이 부모 속을 썩입니다. 아무리 공부하라고 해도 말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이 성적이 하위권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아버지가 화가 나서 집을 나가라고 호통을 치실 수 있습니다. 이 아버지의 꾸중이 무서워 아들은 집 밖으로 나갑니다. 근데 그때 지나가던 동네 아저씨가 집에서 쫓겨난 그 아이를 보면서 핀잔을 줍니다. 공부 못한다고 꾸중을 하고 머리를 한 대 쥐어박습니다. 그때 2층 베란다에서 그 광경을 목격한 아버지는 대노해서 급하게 거리로 나가 자신의 아들을 구박하는 그 동네 아저씨의 멱살을 잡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모습인 것이죠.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육하시기 위해서 매를 드실 때가 있습니다. 엄하게 꾸중하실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침묵하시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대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는 절대로 가만히 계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는 대적들의 멱살을 잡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윤리적으로 선행의 차원에서 연약하고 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만일 복받은 자에 대한 정체성을 잃고 담대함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그때 성도들은 자꾸만 협상하는 신앙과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거래하는 기도를 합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을 향해 올바르게 살겠다는 그 다짐이라서 귀할 수도 있지만 그런 자세는 그다지 좋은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생각의 기저에는 행위로 그분 앞에 서려는 태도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으로 인하여 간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간구의 제목을 받아 누리기 위해 어떤 조건들을 걸지 않아도 됩니다. 지킬 수 없는 공약을 남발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가 그분의 축복을 받고 있는 자녀가 되었기에 언제나 그러한 믿음으로 배짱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누더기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관점 안에서 보면 우리는 존귀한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내 편으로 사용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는 것을 중단하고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지성소 앞으로 담대하게 걸어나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관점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으로 우리는 또한 다른 이들을 그들의 상태와 상관없이 존귀한 자들로 대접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가치 있게 바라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관점을 나에게만 적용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으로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형제들을 다르게 바라보는 훈련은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끝없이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인내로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오랜 시간의 과정을 걸쳐서 변화되고 그런 인생인 줄을 알게 되면 우리 주변에 느림보 거북이처럼 더디게 변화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는 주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누구도 함부로 정죄하거나 소망 없는 자처럼 대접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하는 사람들의 현재한 초라한 모습보다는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포로가 되면 새롭게 변화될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 형제를 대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분이 이뻐해 주실 만한 아름다운 구석이 어디에도 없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붙잡기 전에 그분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또한 한 번 붙잡아 주신 그분의 손길은 너무나 강력해서 아무도 그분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담대함의 확실한 근거입니다. 또한 다른 이들을 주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며 용서와 사랑의 자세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복을 받은 자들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를 붙잡아 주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의 부족과 연약 속에 때로는 낙심하고 절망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